안녕하세요. 10월 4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입니다. 히스기야는 우상을 부수었습니다. 산당을 제거하고 아세라 목상을 찍고 모세의 놋뱀을 부수고. 이 경우는 화려한 과거가 우리에게 오늘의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문단, 히스기야는 어디로 가든지 형통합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 전후 왕후보다도 또 하나님과 연합했고 계명을 지키려고 했고 또 앗수르 왕을 섬기지 않고 이제 블레셋을 치고 그렇게 했습니다. 예. 앗수르는 이스라엘을 포위하여 3년 만에 성을 함락시켰습니다. 어떻게 해요? 그래서 함락한 사람들을 앗수르로 잡아가고 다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이주시켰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언약과 모세의 계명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이지요. 히스기야는 앗수르 왕에게 성전과 왕궁의 은과 금을 주었습니다. 히스기야 14년, 그래서 히스기야가 잘못했다고 빌고 그가 요구하는 금액을 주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대조가 되는 그것이 이런 하나님을 의지하면서도 이렇게 해볼까요? 하나님을 의지했지만 이렇게 하는 것은 믿음의 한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주제입니다. 한 문장 요약. 이스라엘은 앗수르의 3년 포위 공격에 멸망하였고 유다왕 히스기야는 앗수르 왕의 은금을 주었습니다. 주제는 앗수르의 공격입니다. 예. 이스라엘은 호세아, 유다는 히스기야고요. 대처 방법은 이스라엘은 3년을 견디다가 멸망했고 유다는 금을 주었습니다. 결과는 이스라엘은 이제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앗수르로 잡혀가고 다른 사람들이 이곳으로 이주하게 됐습니다. 이게 원인을 하나 더 적어야 되겠습니다. 예. 결과는 이렇습니다. 여기서 원인 믿음의 한계라고 볼 수 있죠. 예. 우상을 제거했지만 또 그리고 형통하였지만 앗수르 공격에는 타협했습니다. <clears throat> 해석입니다. 앗수르는 북이스라엘과 남방 유다를 공격해옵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았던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의 공격을 견디다가 3년 만에 멸망합니다. 그리고 그 땅에는 다른 민족들이 이주해서 살게 됩니다. 남방 유다 왕 히스기야는 하나님 말씀을 따르려고 하면서 여러 가지 우상을 부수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형통했습니다. 그러나 앗수르 힘에 모든 나라들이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그것과 싸울 힘을 갖지 못하였습니다. 결국 히스기야는 굴복하여 앗수르 왕이 요구하는 돈을 성전과 왕궁에서 취하여 주게 됩니다. 질문과 적용, 문제와 싸울 수 있는 믿음입니다. 예, 신실한 믿음을 가졌지만 세상의 문제는 그 믿음보다 더 클 수 있습니다. 예. 우리가 형통한 믿음 갖고 오늘도 우리가 이 주제는 더 큰 믿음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모세의 율법을 지키고 하나님의 언약을 알고 시행하는 것입니다. 그 언약 안에는 이스라엘을 자유롭게 하게 하시고 번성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현실적으로는 아무런 힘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킬 줄 알고 죽이려는 악한 세력에 대해 싸우려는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이런 믿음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많은 문제들이 있지만 모든 문제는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다 해결되는 것입니다. 다만 그 문제를 해결하는 믿음의 걸음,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위협에 굴복하지 않고 대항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 태도가 진정한 믿음의 모습입니다. 우상을 부수는 바른 태도입니다. 그래서 다음에 그들이 히스기야의 슬픔과 기도가 승리로 이어갑니다. 문제의식을 가지고 비록 나에게는 힘이 없지만 하나님 앞에서 모든 걸 맡기는 그 태도를 통하여 더 큰 믿음으로 발전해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